네, 어, 황민현으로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에 있어서 크게 다른 점은 없고요. 어, 저는 여전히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다른 게 없는데 어, 이 환혼이라는 작품에 참여한다는 거에 굉장히 영광스럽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마음, 부담스러운 마음도 있었어요. 근데 어, 마음가짐은 더 나은 모습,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네, 열심히 노력한 것 같습니다.
아, 멋집니다. 그 재욱 씨와 같은 질문을 또 기자님들께서 주셨는데, 자, 앞서서 지금 부담감에 대한 이야기는 해주셨고 드라마에 앞서 걱정됐던 부분과 캐릭터를 위해서 준비한 부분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는 박준하 감독님과 그리고 또 홍자매 작가님께서 함께 어, 만들어주신 이런 멋진 작품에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었는데 또 그만큼 부담감도 있었어요. 또 이 판타지 로맨스 활극이라는 새로운 장르이기도 하고 누구에게나 새롭고 또 새로운 것들은 항상 고민과 걱정이 따라오기 마련인데
그쵸.
거기에다 또 저는 액션 연기를 처음 해봤어요, 이번에. 그래서 이 유리라는 인물 자체가 문무 모든 면에서 뛰어난 인물이기 때문에 액션 씬에서 조금 화려한 액션을 어, 직접 제가 연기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서 좀 중점적으로 연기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.